고성능 태블릿 피씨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태블릿 제품 중 가장 많은 인지도 있는 태블릿은 바로 애플에서 출시한 아이패드 프로 시리즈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아차차차, 혹시나 높은 출고가로 인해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현재 오픈마켓에서 이벤트를 통해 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 혜택 적용 후 합리적으로 구입할 수 있으니 댓글란의 유알엘을 통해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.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 십일 인치 모델과 함께 애플 고성능 태블릿으로 사랑받고 있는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십이 점 구 제품입니다. 크기는 이백십사 점 구, 이백팔십 점 육, 육 점 사 밀리미터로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 모델보단 조금 더 큰 사이즈로 출시가 되었고 와이파이 모델 육백팔십이 그램, cellular 모델 육백팔십사 그램 무게로 출시가 되었습니다. 색상의 경우 스페이스 그레이, 실버 두 가지 색상으로 나누어 출시가 되었습니다. 애플 엠 투 에이피엘 천백구 에스오씨 칩셋을 탑재하였으며 팔 코어 씨피유, 십 코어 지피유를 탑재했습니다. 탑재된 프로세서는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 제품과 동일하지만 씨피유 사양이 조금 더 높게 출시가 되었습니다. 램 팔 기가바이트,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를 탑재하였으며 백이십팔 기가바이트, 오백십이 기가바이트, 일 테라바이트, 이 테라바이트 저장 용량으로 나누어 출시가 된 제품입니다. 십이 점 구 인치 사십삼 알지비 서브픽셀 방식 Liquid Retina 엑스디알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였으며 이천칠백삼십이, 이천사십팔 해상도 지원 및 백만 일 티아이, 피쓰리, 에스알지비 최대 주사율 백이십 헤르츠 지원 등 높은 사양을 지니고 있습니다. 기본 화면 밝기 육백 니트, 전체 화면 밝기 천 니트, 에이치디알 천육백 니트 밝기를 지원하고 있어 매끄러운 앱 전환 및 화면 전환이 가능하며 어떠한 외부 환경에서도 선명하고 깔끔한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전면 천이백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를 탑재하였으며 센터 스테이지 기능이 추가되어 제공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높은 출고가로 인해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현재 오픈마켓에서 이벤트를 통해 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 혜택 적용 후 합리적으로 구입할 수 있으니 댓글란의 유알엘을 통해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.